그러니까 구, 지금은 구청장과 의회 의원들이 이제 대체로 선거 때 주민들이 주신 의견이나 자신이 공약한 걸 가지고 주민들을 대신해서 일을 보잖아요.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가장 큰 주민들의 궁금증이나 어려움은, 아니 선거와 선거 가운데에서는 내 말을 도대체 잘 안 듣는다. 선거 때만 와서 저런다. 이 불신이 더 커지는 이런 악순환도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참여 민주주의, 그러니까 이제 언제든지 주권자가 뭐 참여해서 주권자의 그런 요구가 늘상 반영되는 그런 이제 구조를 이제 연구하고 고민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대의제를 뭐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, 어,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부터는 이천십오 년도 연말에 의회가 해놓은 예산서를 가지고 주민들께서 평가도 좀 하면서 작년에 한 거 보니까 요런 요런 게 문제가 좀 있더라. 그러니까 요런 요런 게 더 중요하지 않냐. 이런 거 의견도 모으고. 근데 또 의견을 모으다 보면 뭐 아주 좋은 의견부터 좀, 그죠? 의견도 수준도 많이 다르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걸 이제 주민들께서 좀 토론해 나가면서 우선순위를 가리고, 그래서 필요하면 전체가 다 한번 투표도 해보고, 그래서 우리 우선순위가 우선 예를 들어 교육이 먼저냐, 그래서 교육비에 더 많이 투자해야 되겠냐, 아니면 복지가 더 중요하냐, 그래서 복지비를 좀 더 책정하자, 이렇게 될 건지, 뭐 쉽게 말하면 그럼 마을 단위에서 보자면 도서관을 먼저 만들 건지, 보건소를 먼저 만들 건지, 도로를 먼저 닦을 건지, 뭐 이런 거를 이제 표로 결정해 볼 수도 있고 토론을 통해서 결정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의 제도화가 돼서 이 관행화가 되고 문화로 정착되는 이런 데까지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건데, 우선은 이제 한번 어 그런 이제 주민 참여 정책 같은 걸 모아보고 그걸 잘 이렇게 해서 함께 결정해보는 그런 이제 시험이죠. 그런 걸 한번 해보자 이런 이제 욕심이 있는 거죠.